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인데, 음, 넓이라는 것들은 일단 좌표점들을 찾아서 어, 얘를 잘 활용합니다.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건 굉장히 많아요. 어, 방법이. 근데 이제 요 파트에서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구해보자는 얘기야. 어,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들에 대한 거는 다른 영상에서 참고를 하시고요. 어, 요 부분은 우리가 앞에서 배우고 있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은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밑변을 하나를 잡으셔야 돼. 그리고 높이를 구할 때 점과 직선 사이로 구할 거야. 자, 그래서 얘를 밑변으로 잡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높이를 구하게, 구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를 엠이라고 에이치라고 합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다? 선분 에이씨 곱하기 선분 비에이치 하신 후에 이분의 일을 곱해서 넓이를 구하겠다 이 얘기야. 자, 그럼 선분 에이씨부터 구해보자. 자, 선분 에이씨, 점과 점 사이 거리죠. 자, 엑스좌표끼리 뺄 건데 A가 현재 빼기 삼 콤마 사고요. C는 마이너스 이 콤마 빼기 사입니다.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면 제곱해서 일이고요. 쟤에서 빼면 제곱해서 팔이니까 육십사가 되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해야 돼. 요 직선의 방정식 구할 건데 기울기 찾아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을 뺀 거 분의 여기 기울기죠. 그 다음에 y 빼기 사에서 그 다음에 빼기 사를 뺀다. 여기 기울기야. 그럼 얘가 일분해가 되면서 마이너스 팔입니다. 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팔 엑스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빼기 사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이 되어야 십육 빼기 이십 돼서 빼기 사. 이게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쓰려면 정리를 해야 되니까 팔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십은 영이라는 직선의 방정식과 한 점의 좌표는 요 B점인데 B점이 지금 영 콤마 이입니다. 그래서 영 콤마 이에서부터의 거리를 구할 겁니다. 구해보면 음, 루트 a제곱 플러스 b 하실 거니까 팔, 팔에 육십사 플러스 일 하고요. 요 점이 대입한 형상이니까 영 넣고 이 넣어서 이십이가 돼요. 아, 그게 요게 뭐다? 선분 비에이치다. 그럼 요 식에다가 적용을 이제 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일단 음, 이분의 일 있고요. 자, 에이씨는 루트 육십오였습니다. 그 다음에 비에이치는 루트 육십오에 대하여 절대값 이니까 이십이가 되고 약분해서 답은 십일이 되겠네요.
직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하겠대. 즉 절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X절편과 Y절편. 그리고 또 하나의 점이 세 번째 꼭지점이 되고 그 녀석의 넓이를 구해달래요. 확인을 해보면 지금 어떤 상태냐. 음, 이렇게 그려봅시다. 어, X가 영이면 Y가 빼기 사, Y가 영에도 빼기 사, 둘 다 빼기 사인 직선이니까 이러한 어떤 직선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지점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지점이에요. 그래서 X축, Y축 각각 A, B라고 있으니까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두자는 얘기죠. 그래서 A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 영이고요. B라는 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 삼이라는 곳에 점이 하나가 또 있대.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얼추 한 요 정도 보고요. 요 정도 마이너스 일, 삼이니까 한 요 정도 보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삼이다. 음, 요 상태입니다. 그치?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우리가 구하기가 어렵지 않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기 때문에 사 곱하기 사, 일 대 일 대 루트 이여서 여기는 사 루트 이입니다. 그래서 높이만 찾으면 되는데 높이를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수직거리로 구할 거야. 이렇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쓰겠다는 거죠. 어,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지금 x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이라고 나와 있고요. 어, 바깥에 한 점이 지금 마이너스 일, 삼인 거죠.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보시면 계수, 계수 제곱을 해서 일 플러스 일이죠. 일 제곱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에 얘를 대입한 형상이니까 빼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사. 그래서 루트 이분의 육입니다. 결국 삼 루트 이가 되는 거겠지. 맞죠? 음. 자, 그럼 높이가 나왔고 밑변도 나왔으니 넓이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삼 루트 이가 돼서 어, 얘가 약분돼서 십이가 답이네요. 정답은 십이입니다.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고요. 삼각형의 넓이를 알려줬어.
음, 얘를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이렇게 있고요. 어, 사, 이니까 이러한 어떤 직선이 있는 상태. 여기가 영, 사, A점, 그 다음에 이, 영, B점. 자, 오, A니까 x가 오라는 것은 요쯤 어딘가에 x는 오라는 직선이가, 직선이 있고요. 그 위에 어느 한 점이 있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그 점을 임의로 하나를 표시를 해 놓고 결국 요 삼각형의 넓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C라고 하고 오, A라고 두자고, 어, 두고서 넓이를 구할 건데 얘를 밑변으로 잡읍시다. 얘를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제곱, 사 제곱, 십육, 이십, 그래서 이 루트 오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직선의 길이, 높이, 이 수선의 길이, 이 수직거리를 구하시면 이게 높이가 되는 거겠죠. 그럼 넓이가 나올 거야. 자, 그러면 h라는 거를 찾으려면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죠. 그러면 두 점이 있으니까 x절편, y절편을 다 안단 말이야. 그럼 저 직선의 방정식은 x절편이 이니까 이분의 x, y절편이 사니까 사분의 y는 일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네 배 하면 이엑스 플러스 y 빼기 사는 영이 되고요. 바깥의 한 점은 오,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해서 구해봅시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의 제곱 일 제곱이니까 루트 오분의가 될 거고요. 대입을 해서 십, 그다음에 a가 들어가는 거죠. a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이게 높이입니다. 자, 그러면 루트 오분의 하고요. 절대값 a 플러스 육이 되는 거죠. 어, 이게 높이. 그럼 이제 넓이 이제 이 루트 오가 밑변이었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루트 오분의 절대값 a 플러스 육이 나왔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을 곱하면 넓이인데 그게 구라고 문제에서 언급했어. 그럼 얘 사라지죠. 얘 사라지죠. 그 얘기는 a 플러스 육 절대값이 구가 되니까 어, 결국 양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a는 삼이 되겠습니다.